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덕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북한에서 온 친구들과 어떻게 하면 잘 지낼 수 있을지 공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교실에는 북한에서 온 친구가 있나요? 없더라도 만나게 되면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을 떠올리며 잘 지내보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께하는 마음을 다져요입니다. 남과 북이 함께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남과 북이 서로 협력한 사례를 알아보고 통일을 향한 마음을 다져보겠습니다. 학습 문제. 남과 북이 협력한 사례를 알아보고 평화통일을 위해 노력하는 자세를 길러보자. 활동 일로는 남과 북이 협력하는 사례를 영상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활동 이로 통일을 위한 마음을 다져보고 활동 삼으로는 통일놀이를 해볼 거예요. 활동 일. 남과 북이 협력하는 사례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대한민국의 세계선수권 대회를 앞두고 탁구 남북 단일팀 결성 소식이 들려옵니다. 선수와 코치진의 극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초유의 남북 단일팀이 결성됩니다. 순식간에 코리아 이름의 한 팀이 된 남북 선수들은 연습 방식, 생활 방식, 말투까지 모든 것이 달랐어요. 그래서 사사건건 부딪히게 되었어요. 대회가 가까워질수록 한 팀으로서의 호흡은커녕 갈등만 깊어지는데 코리아 영화 앞부분의 줄거리입니다. 이 영화는 실제로 우리나라에 일어났던 일을 바탕으로 만들었어요. 과연 이렇게 갈등만 깊던 코리아 팀은 갈등을 이겨내고 세계선수권 대회를 무사히 치렀을까요? 영화의 뒷부분을 다 같이 시청해 봅시다.
이분이 이게 뭘로 보여?
휴전선으로 보입니다.
그래. 현정아, 이렇게 하면.
탁구 테이블입니다.
그래. 이게 바로 우리의 현실이다. 갈라지고 나누어진 땅에 각자 따로 살면서 탁구대에서도 적으로 서로를 마주보며 만나야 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선을 넘고 그래서 같은 곳에 서고 싶어 했는데도 말이다. 그러니 우리가 나란히 서면, 하나가 되면 그 힘이 얼마나 커지는지를 보여주자. 이 찬란한 순간이 다시 오지 않더라도 결코 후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주기 바란다. 알겠나? 예! 명심하기 바란다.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는 것을. 자, 우리는
자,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 이 점수를 못 따면 또다시 중국에게 금메달을 내주게 됩니다. 성공! 네, 현정화 정말 벼랑 끝에 과감한 공격.
그렇습니다. 예, 해냈습니다. 예, 장합니다.
네, 보란듯이 강호의 사이를 가르면서 시원하게 복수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현정화 이분이 이 두 선수의 정신력 정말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천금 같은 점수를 따내면서 다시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네네.
야! 좋아서. 짱 보자. 동무가 마무리하라. 언니가 해. 이제 공격하기 지겨워졌거든.
코리아를 보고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남북이 단일팀을 이루어서 보기 좋았던 친구도 있었을 것이고, 승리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모습을 보니 뭉클함을 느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이번엔 북한에서 온 친구들이라는 영상을 보겠습니다.
남북 통일과 한반도의 미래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담아가는 통일로 미래로입니다. 사선을 넘어 탈북하고도 어려운 여건 때문에 아이들을 돌보지 못하는 탈북자들이 많은데요. 이런 탈북 이 세들이 모여 함께 공부도 하고 스물네 시간 생활도 같이 하는 탈북 대안학교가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면서 동시에 가족처럼 함께 꿈과 희망을 만들어가는 이 학교를 이현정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서울시 양천구에 있는 한 초등학교.
적고 올린다면 괜찮은데 그런 거 안 쓰고 그냥 쌤이 한 것처럼 해가지고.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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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지적이에요. 좋은 지적. 해야지만 처벌할 수 있는 거야.
어려운 질문에도 막힘없이 대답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처벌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오, 노란 애는 뭐야? 그럼 정리해봐. 노란 애 S.
미랑이와 광혁이, 그리고 현준이. 육 학년 일반의 탈북 삼 인방인데요.
어, 비결이 있는 것 같아. 어, 굉장히.
한 교실에서 내내 수업을 받고 하교까지 함께하는 삼 인방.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학교 가요.
거기에서 다 같이 생활하면서 지내는 학교예요. 거기 가면 재밌어요. 친구들이 더 많아요.
센터에서 한다고 하면은 이제 프로그램 애들끼리 커서도 연락하고 지낼 것 같아요.
수업을 마치고 다시 생활을 함께하는 학교라니 아직은 생소한데요.
근데 왜 내가
과연 아이들이 말하는 학교는 어떤 곳인지 따라가 볼까요?
아이들을 따라온 이곳은 겨레얼 학교라는 곳입니다. 앞서 만난 미랑이와 광혁이, 현준이를 포함한 마흔아홉 명의 학생들이 지내고 있는데요. 현재 이 학교에서는 아이들의 남쪽 생활 적응을 돕기 위해 다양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학 문제를 풀고 일기를 쓰는 초등학교 학생들부터
이건 십의 자리에서 반올림해주는 거. 뭐 국어 어려워해서 국어 이제 받아쓰기 봐주고 뭐 그런 거 봐주고 있어요.
이거 뭐죠?
필요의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자. 여기서 이렇게 반올림하는 거야.
독서 삼매경에 빠진 중고등학생들까지 여러 연령의 아이들이 모여 있는데요. 낯선 남쪽 생활만큼 아직 모르는 단어가 많다 보니 나이가 많다고 해서 더 잘 아는 건 아닌 모양입니다.
북한 교육하고 한국 교육하고는 이제 많이 다르거든요. 학생들이 같이 이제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이십사 시간 이제 교육보호, 생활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공부를 끝낸 건 오 학년인 성경이.
선생님, 친구를 못 사귀고 누나들이 날 이해해줘요.
어, 선생님, 한,
엄마가 북한에서 탈출해 중국에서 도피 생활을 할 때 낳았다는 성경이는 적응을 위해 고군분투 중인데요.
이름이 뭐예요? 이성경이요. 이성경? 네, 이성경. 아빠는 중국에 있는데 어, 엄마랑 같이 일 도울 올지도 모르겠어요. 애들이랑 놀고 숙소 가면은 애들이 혼자 있지 않고 애, 어, 애들이 많아서 다 같이 놀아요.
성경이에게 힘을 주는 건 같은 처지인 탈북 이 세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쓰면서 대답해줘.
삼, 공,
아이들은 이 학교에서 남쪽 사회에 적응하고 새로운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 중인데요.
팔, 음, 세 개짜리.
맨날 밤, 밤 새면서 울었어요. 친구들이 또 학교에서 잘해주니까 어, 왠지 막 친언니나 막 친동생 같이 잘해줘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가수도 하고 싶고 배우도 하고 싶은데 어, 어느 거를 해야 될까 참 고민이 되더라고요.
사선을 넘고도 정착이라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 다시 부모님과 떨어져야 했지만 서로에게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며 보다 나은 미래를 꿈꾸는 중입니다.
북한에서 온 친구들을 보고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북한에서 온 친구들의 어려움을 알 것 같기도 하고 북한에서 온 친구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을 한 친구도 있었을 거예요. 통일을 이루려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북한에 대한 관심을 더 가져야겠다고 생각을 한 친구도 있을 거고, 북한 이탈 주민이나 북한에서 온 친구들을 만나면 더 친절하게 대해주면 좋겠습니다. 통일을 위한 마음을 다져봅시다. 아래에 남과 북이 힘을 합친 모습의 사진이 있습니다. 사진에 어울리는 글자를 찾아서 적어봅시다. 일. 남과 북이 함께 만든 두 번째 만화 영화래요. 오십오 편 중에 스물두 편을 공동으로 제작했다. 자, 이 네 사진 중에 어떤 것일까요? 어, 맞아요. 뽀로로 영화를 남과 북이 함께 만들었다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적어봅시다. 평, 천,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에 남북한 선수들이 개회식과 폐회식에 함께 입장했다. 어떤 사진일까요?
네, 맞아요. 첫 번째, 한반도기를 들고 하얀색 옷을 맞춰 입고 함께 입장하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 통, 남과 북의 음악인들이 서울과 평양에서 함께 공연하였다고 하네요. 공연하는 모습은요, 여기 있네요. 통. 지금 여기는 왠지 북한에서 우리나라 음악인들이 가서 연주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화, 마지막. 남과 북이 서로 힘을 모아 함께 일하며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했다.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 여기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네요. 화는 여기에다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통일을 하게 된다면 어떤 방법으로 하게 될까요? 천구백오십 년 같은 민족끼리의 전쟁이라는 큰 아픔을 겪었는데 다시 서로를 차지하겠다고 전쟁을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우리가 통일을 할 때는 이렇게 평화 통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슴속에 깊이 새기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통일을 염원하는 표어를 한번 지어봅시다. 자, 여러분 국어 시간에 표어 지어보았죠? 표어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간단한 문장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에 다양한 통일 표어가 있습니다. 몇 가지 살펴볼까요? 우리나라 행복, 남북 손잡는 날 이렇게 표어를 한 친구도 있고, 남한과 북한 꼭 통일하자. 또 어, 나누어, 나누어 떨어진 남북 합치면 나라 사랑. 통일을 하는 건 나라 사랑과도 깊은 연관이 있어요. 남북 통일 모두의 행복. 조상들이 뿌린 씨앗 남북 합쳐 키워내리. 이런 것도 있고, 남북 손잡는 날 우리나라 행복. 함께하는 시간 빨리 왔으면. 남북, 남한 북한 통일하여 평화롭게 살아가자. 자, 이런 식으로 교과서 백 쪽에 이렇게 생긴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에 통일을 염원하는 표어를 짓고 발표해 봅시다. 활동 삼입니다. 통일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말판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모두 분단된 상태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집에서 온라인으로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가족과 한번 해보고 학교에 온 친구들은 선생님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선생님을 보자기로 이기면 다섯 칸 앞으로 가고 가위로 이기면 두 칸 앞으로, 주먹으로 이기면 한 칸 앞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가다가 뱀을 만나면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요. 자, 여기 끝까지 다 왔는데 백두산이 폭발하는 걸 만나면 다시 일 번으로 내려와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남북 합작 애니메이션 뽀로로를 만나면 한 줄 위로 이십 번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게임을 해서 꼭 통일까지 완주해 보길 바래요. 마지막으로 김구 선생님의 마음에 담는 말을 크게 읽어보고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시작! 마음속에 삼팔도 선이 없어져야 땅 위에 삼팔도 선도 없어질 수 있다. 김구. 자, 마음에 꼭 새겨두고 우리 어서 통일이 되는 날을 손꼽아 기다려봅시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